안녕하세요. 토쁘저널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데요. 일단 오늘 영상은 센시어리의 9월 신상 영상이고요. 그동안 제가 말씀을 못 드리고 유튜브와 인스타에서 활동을 안 해서 조금 걱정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거고 궁금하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오늘은 신상이 40가지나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제 근황에 관한 영상은 제가 아마도 이번 달 안으로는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 신상이 굉장히 많아서 빠르게, 평상시보다 조금 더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요 안에 있는 요 가게에 있는 마테 보여드리면은 안에 요렇게 세 가지 마테가 들어있습니다. 요런 감성 다꾸에 쓰기 너무 좋은 디자인의 마테 하나랑 레터링 마테, 그리고 이런 수채화 물감 같은 마테 하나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화지 테이프고요. 비침이 좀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거는 뽀득뽀득한 재질의 마테인데요. 뒤쪽엔 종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한 장씩 떼어 쓸 수 있는 마테입니다. 안에 베이지 톤의 레터링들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레이어드해서 사용하기 좋은 재질입니다. 요거는 인물 마테인데요. 뒤쪽에 후백이 들어가긴 했는데 굉장히 약하게 들어가서 어두운 재질을 쓰면 비침이 있을 만한 그런 마테입니다. AI 느낌나는 인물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인물치고는 제 기준에서 조금 작게 느껴집니다. 인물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이런 수채화 물감처럼 같이 꾸며져 있는 게 특징인 제품이에요. 칼선이 있어서 떼어 쓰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종이 비침이 없을 만한 재질의 레터링 마테이고요. 되게 되게 가늘고 작은 레터링입니다. 색깔은 베이지, 브라운 톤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조금해서 미니 다꾸에 쓰기도 좋고 그냥 간단하게 한두 줄씩 쓰면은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요거는 화지 마테고요. 굉장히 얇은 재질입니다. 팔랑팔랑 거릴 만한 재질이고 뒤쪽에 떼어 쓰면 되시고 칼선은 따로 없는 제품입니다. 여리여리한 꽃이랑 레터링 이런 것들이 쭉쭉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펜마테고요. 저는 노란색 장미 옵션을 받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처럼 꽃이 되어 있어요. 꽃송이보단 꽃 프레임 마테라고 보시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참 이쁜 마테인데 인물 마테고요. 저는 오렌지 브라운 컬러로 받았습니다.
무광이고요. 후백이 거의 없거나 안 들어간 제품입니다. 그래서 비침은 있기 때문에 흰 종이에 붙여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AI틱한 인물이 들어가 있고 사이즈는 작은 것도 있지만 평범한 사이즈도 있습니다. 칼선은 따로 없어요. 다음은 요런 비침이 없는 두툼한 종이 마테인데요. 이렇게 비침 없고 조금 도톰한 재질의 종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칼선이 있어서 떼어 쓰시면 되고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감성에도 잘 어울리고 빈티지에도 어울릴 만한 그런 디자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폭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요거는 굉장히 굉장히 얇은 그런 마테인데요. 후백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안 들어가 있어 보이는데 비침이 그래서 좀 심한 편입니다. 요것도 흰 종이에 붙이거나 그냥 아예 맨 배경에 붙여서 레이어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되게 여리여리한 꽃이 들어있어요. 앞쪽은 살짝 무광 재질입니다. 요거는 떡매고요. 한 디자인이 쭈루룩 들어가 있습니다. 뜯어서 쓸 수 있고 따로 자르는 점선이나 이런 건 없어서 모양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프레임으로 쓰기 아주 좋은 빈티지한 디자인이에요. 이쪽에는 지류들이 들어가 있는데 좀 특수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톰하고 부드럽고 얇은 그런 재질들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엄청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 디자인이 3장씩 들어있는 지류 제품입니다. 다음은 스티커 북인데요. 도톰하고 부드러운 재질의 스티커 북입니다. 보시면은 앞에 스티커들이 있는데 되게 매트한 재질입니다. 비침이나 빛반사는 없을 만한 디자인이고 칼선이 있어서 하나씩 떼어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음도 지류인데 앞쪽에는 이렇게 트레이싱지들이 쭉 들어있는데 트레이싱지 두께감은 두꺼운 편입니다. 뒤쪽에는 얇고 굉장히 부드러운 종이들이 들어있습니다. 빈티지하기에 딱 좋은 제품들이에요. 요것도 스티커북인데요. 인물이랑 이런 꽃, 레이스들이 들어있습니다. 이쪽은 화지고요. 전부 다 칼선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중세시대 느낌 나고 뒤쪽에는 현대적인 그런 인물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화지 하나, hat 하나 번갈아 가면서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레터링 스티커고요. 조각입니다. 폐 스티커고 무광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후백이 있지만 비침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진한 색감의 종이 뒤에다가 쓰시지 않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이런 빈티지스러운 레터링도 들어왔어요. 지류 제품인데요. 얇고 흐늘흐늘한 그런 재질입니다. 디자인당 3장씩 들어있고 베이지 톤에 약간 감성스럽지만 빈티지랑 저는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이런 지류도 들어왔어요. 판박이 스티커인데요. 잘라서 이 모양대로 긁어내시면 긁고 떼면 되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이런 다양한 라벨들이 들어가 있는데 감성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만 빈티지랑도 잘 어울리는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라벨 판박입니다. 이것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트레이싱지 제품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비침이 있죠? 두꺼운 트레이싱지입니다. 디자인은 감성이랑 잘 어울리는 제품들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어두운 톤도 있고 밝은 톤도 있고 해서 원하시는 걸로 좀 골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칼선이 있는 나비 스티커고요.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보라색도 있고 이런 디자인들이 있는 나비 스티커입니다. 전부 다 칼선이 있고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하고 여러 장 있어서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굉장히 독특하면서 예쁜 제품인데요. 요런 입체감 있는 종이입니다. 뒤에 보시면 울록볼록 튀어나와 있죠? 끄트머리에 꾸며줄 때 쓰면 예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빈티지에 쓰면은 저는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빈티지나 중세 이런 곳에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스티커 북인데요. 내부에 화지 스티커들과 같은 디자인으로 펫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인물이랑 꽃 아니면 풍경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보라색 옵션을 받았어요. 요거는 원형 스티커인데요. 보시면은 요렇게 둘레로 여러 가지 무늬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전부 다 블랙 색상이고요. 디자인도 다 이렇게 달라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칼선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부분을 요렇게 떼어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라벨지인데요. 거의 화이트 블랙 톤이고요. 디자인당 2장씩 들어있습니다. 좀 얇기 때문에 비침이 있을 수 있어서 일단 배경에 먼저 깔고 레이어드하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있고 조금 거칠거칠한 재질입니다. 그냥 감성 다꾸에 마구마구 레이어드 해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도 판박이 스티커인데 이렇게 3장이 들어있고요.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런 그린 테마의 감성 다꾸랑 잘 어울릴 만한 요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필름도 있고 종이 찢어진 것도 있고 이런 판박이 하나 더 있고요. 특수지 배경지인데요. 조금 얇습니다. 이렇게 얇은 것들이 있고 한 디자인당 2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들어가 있는 이런 특수지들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입체감도 느껴지고요. 그래서 빈티지에 쓰시면 잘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이것도 판박이 제품인데요. 2장 들어있고 이런 디자인 2개입니다. 전에 신상 영상에서 여러가지 색깔 컨셉으로 옵션이 구분되어 있던 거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요거 무지개 색깔입니다. 요것도 참 몽환적이고 예쁜 디자인이에요. 여기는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펫 제품 뒤에 있고 뒤쪽에는 종이 제품으로 전부 다 칼선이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총 5가지인데 펫이냐 종이냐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종이는 화지이기 때문에 좀 비침이 있습니다. 이런 레터링 스티커도 나왔습니다. 보시면 투명이고요. 떼어 쓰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후백은 조금 들어가 있긴 한데 흰 종이에 붙여서 쓰셔도 되고 그냥 요거 단일로만 사용하셔도 예쁜 제품입니다. 모노톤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요것도 너무 예뻐서 진짜 추천을 드리는데 요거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떼어 쓰시는 스티커인데 보시면 입체감이 있습니다. 딱딱하고요. 딱히 구부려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액자 프레임입니다. 입체적인 액자 스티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빈티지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입체감 있는 게 요 제품의 큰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 되게 뽀독뽀독하고 따로 빛 반사는 거의 없는 무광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여러 가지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은 색깔도 다양하고요. 디자인도 되게 다양합니다. 이런 디자인의 제품도 들어왔어요. 이것도 되게 괜찮은데 이거 트레이싱지입니다. 그리고 책자 형태로 돼 있어서 한 장씩 떼어 쓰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흰색의 레터링이랑 여러 가지 그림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자도 그려져 있고요. 이런 수정이나 이렇게 돌고래 이런 것들 그려져 있습니다. 뜯어서 한 장씩 레이어드 해주면 예쁠 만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런 인물도 들어왔습니다. 몽환적이고요. AI 느낌 확 나는 제품입니다. 되게 되게 부드럽고 무광인데요. 뒤에 후백이 들어갔지만 비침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뒷대지를 조금 쓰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큰 사이즈도 있지만 이렇게 조그만한 미니 사이즈도 있기 때문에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것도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자체 제작도 두 가지 나왔습니다. 센 사장이 만든 제품이고요. 이렇게 라벨지입니다. 도톰하고 재질이 되게 부드러워요. 여기랑 이쪽이랑 같은 디자인이고 blue, red, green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세 장이 들어가 있어요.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제품 센시어리의 자체 제작입니다. 요거 두 개의 디자인 있는데 4장 4장에서 총 8장이 들어가 있고요. 모노톤 라벨입니다. 재질은 앞에 보여드린 자체 제작이랑 똑같고요. 부드럽고 도톰합니다. 요런 모노톤 라벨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사이즈도 적당하고 그렇게 어지럽지 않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자, 오늘 요렇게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개수가 역대급으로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기 힘들고 정말 간단하게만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티커, 지류, 빈티지 감성 할 거 없이 정말 다양하게 이번에 입고가 되었어요. 40개가 입고가 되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구경하실 만한 제품이 잔뜩 있다는 뜻이겠죠. 요거 옵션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오픈은 되어 있으니까 가서 원하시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